인기 유아웨건 TOP3 리뷰, 육아 필수템. 타보 GT 유모차형 유아웨건을 살펴보았어요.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시트와 커버가 분리 가능하고 5점씩 벨트를 사용해 안전을 강조하고 있어요. 사이즈는 660x980 x430cm이며 무게는 14.5kg예요. 베이지 색상으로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KC 인증을 받았으며 사용 연령은 3세 이상입니다. 하우시안 차일드 프로덕트 CO. LTD 보브코리아에서 제조한 제품으로 안전과 편의성을 동시에 고려한 제품이에요. 이 레스떼 접이식 유아웨건은 중국에서 제조된 제품으로 최대 100kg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 이지 폴딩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브레이크 기능도 탑재되어 안전합니다. KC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리뉴얼 전과 후의 재질 구성이 다르며 사용 연령과 크기, 체중의 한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형슌 킹문 칠드런 프로덕츠 CO. LTD 주식회사 세이프웨이가 제조한 이 제품은 안정적이고 넓은 공간을 제공하여 아이들에게 편안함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라디오플라이어 오디세이 유아웨건은 중국에서 만들어진 2인용, 유아용 왜건이에요. 사이즈는 1200x650, x1070mm로 벨트는 5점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레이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중량은 18kg이에요. 사용 연령에는 제한이 없으며 한계 크기나 체중은 스펙을 참조하시면 돼요. 조립 시 주의사항과 안전표시를 잘 숙지하고 사용해주세요. AS 관련해서는 쿠팡 고객센터로 문의하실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넓은 공간과 편리한 폴딩 기능 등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무게가 좀 무거워서 여성분들이 사용할 때는 조심해야 해요.